오늘 말씀은 이렇게 무화과 나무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에게 열매를 원하셨는데 잎사귀만 무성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나무를 저주하시고 심판하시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밭에 우리가 심겨져 있는 나무인데요. 예수님이라는 밭에 우리가 심겨져 있습니다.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뭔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무성한 잎사귀처럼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많은 잎사귀를 보이면서 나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라고 잎사귀를 보이지만, 정녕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 농부 되시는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열매는 과연 우리가 맺어드리고 있는지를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말씀으로 우리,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고 알려주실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 가운데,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놀라운 그 빛이 발견되어져서 그것에 반응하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구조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일명 샌드위치 구조입니다. 샌드위치가 뭔 줄 아시죠? 햄버거랑도 똑같은데요. 빵과 빵 사이에 중간에 중요한 맛있는 이제 음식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은 무화과 나무로 시작을 해서 또 무화과 나무로 끝이 나는데, 그 사이에는 성전을 정화하는 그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십일 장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셔서 성전을 중심으로 그렇게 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맞이하시기 전에 제자들을 향해서 가르치시는 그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앞서 말씀드렸듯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그리고 성전을 심판하시는 그러한 내용이 중심이 되어집니다. 오늘 잎이 무성한 이 무화과 나무, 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을까요? 우리는 먼저 그 배경을 십이 절과 십삼 절을 통해서 보아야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십삼 절입니다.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마가는 무화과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열매가 없습니다 라고 간단하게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궁금증이 생깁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 금식도 잘 이겨내셨는데 얼마나 배가 고프셨으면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먹고 싶어 하셨을까? 열매를 먹고 싶어 하셨을까? 그리고 예수님은 너무나도 인자하신, 또 예수님은, 예수님은 메시아이신 그런 인품이 말씀 가운데 잘 담겨져 있는데, 오늘은 정말 무정하게도 어쩌면 너무나도 파괴적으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사실 이것은 성경에 있어서도 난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배가 고프시고 또 왜 이렇게 파괴적인 기적이다 라고 별명이 붙일 만큼 이러한 일을 하셨을까? 오늘 십삼 절에 보시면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배고프신데요, 무화과 나무를 먼저 보십니다. 이 무화과 나무는 성경에서, 특별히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특별한 관계를 맺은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상징하는 것은 또한 포도나무이기도 하죠. 그리고 무화과 나무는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 너무나도 흔히 볼 수 있는 나무였습니다. 그리고 무성한 가지는, 가지가 무성하다면 그것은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것을 성경에서는 상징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잎사귀가 있는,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바라보실 때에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까이 가십니다. 즉, 그 당시, 그 당시가 니산월이었습니다. 유월절이 있는 니산월이었는데요. 우리나라로 치자면 삼월에서 사월 정도로 해당이 됩니다. 그때는 무화과 나무에 이른 열매가 맺혀집니다. 이 이른 열매는 무화과 열매를 표현하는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지만 파괴라고 하는데요. 벳바게, 우리가 벳바게라는 지역을 아는데 그것은 무화과의 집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즉 이 무화과 열매의 종류 가운데 파괴는 아주 처음에 열리는 그러한 열매입니다. 우리가 창신교회 밖에 화단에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근데 저것은 사실 상품 가치가 떨어지고 또 그것을 먹기에는 좀 덜 익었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것을 먹을 수 있었고 예수님께서도 사실은 그것을 찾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십삼 절에 계속 보시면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즉 익은 열매가 없는, 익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러한 시기 가운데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래도 덜 익은 열매라도 예수님께서는 찾으셨던 그러한 시기로서 우리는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익은 열매가 없는, 열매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러한 시기 가운데 예수님께서 이 나무의 열매를 구하셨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 되었든 예수님께서는 열매를 구하십니다. 오늘 이 나무에게서도 열매를 구하시고요. 그리고 우리라는, 저와 여러분이라는 무화과 나무에게서도 열매를 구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진짜 메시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샌드위치의 중간에 담겨져 있습니다. 즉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 담겨져 있는데요. 우리가 먼저 이 메시지를 먼저 보여주고 있는 예레미야의 말씀을 보아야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사 장 삼 절입니다. 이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나이다 하니. 여기에서 나쁘다라고 하는 것은 썩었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무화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악으로 인하여 썩고 썩어서 나쁜 무화과 나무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메시지는 사실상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가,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가 어떠한 모습인지를 먼저 진단하게끔 하는 말씀입니다. 겉은 그럴싸하지만 수많은 ip사귀처럼 많은 것을, 많은 사역을 하고 있지만 정말 우리의 사역 가운데 열매가 있는가? 우리의 사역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것이 있는가를 점검케 합니다. 이 나무는 결국 가을이 되어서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이기에 예수님께서는 이 나무를 저주하시고 또한 심판하십니다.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예수님의 의도는 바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마가복음의 별명이 있는데요. 바로 가르치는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을 가르치시기 위해 이 마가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또한 본 것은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베드로 그리고 제자들은 이 표면적인 모습만 보았습니다. 표면적인 그러한 예수님께 저주를 당한 이 불쌍한 무화과 나무만을 본 것이지요. 그러나 그들의 중심의 영적인 상태는 보지 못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사역을 합니다. 또 저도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말씀을 배우는 일에 더 나아가야 되고요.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눈이 열려야 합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져서 이 말씀이 무엇을 보게끔 하는지를 우리는 그것을 보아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게 하십니다. 무엇을 보게 하십니까? 바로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내용입니다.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니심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아멘. 이 말씀은 이사야의 말씀과 또 예레미야의 말씀을 인용하신 것인데요. 기도의 집이 되어야 하는, 모든 사람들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집이 성전인데 그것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음을 한탄하시며 또한 그것을 강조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에 보시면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이것이 바로 진정한 성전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집, 성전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시대에 그 교회에는, 그 성전에는 차별이 있었습니다. 어떠한 차별이 있었습니까? 종족별로, 성별로 구별지어서 예배를 드려야 했습니다. 유대의 여자들은 이스라엘 뜻 바깥 낮은 층에서 예배를 드렸고요. 비유대인들, 그들은 가장 먼 쪽에서 그렇게 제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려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러한 차별뿐만 아니라 겉은 무성하지만 속은 완전히 썩어져 있는 제사장, 유대인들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들여다보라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레미야 칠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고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성전은 그 당시에 유다 사람들이 내가 죄를 지었지만 내가 오늘 와서 예배를 드리면 괜찮아질 거야. 내가 이렇게 예배 드리면, 내가 이렇게 또 회개를 하면 되지. 그러면 내 삶은 또 엉망으로 살아도 되지. 우리가 선데이 크리스천이라고 하죠. 예배는 나오지만 정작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는 그러한 성도의 모습. 교회는 오래 다녔지만 오랫동안 썩어 있는 삶의 모습이 혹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를 우리는 돌아봐야겠는데요. 여기에서 강도의 도둑의 소굴이라고 하는 것은 강도들이 약탈한 물건들을 넣어두는 곳, 물건을 훔쳐서 성전에 보관을 하였다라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그 성전을 파괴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영적인 회복이 있으려면 진정한 성전, 완성된 성전이신 예수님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가르치는 복음, 이 가르치는 복음이 가리키는 진정한 그 복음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무화과 나무에게 원하시는 예수님의 간절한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믿음의 회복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믿음의 회복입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산을 들어서 바다에 던져라. 이것은 유대 랍비 사회에서 상당히 똑똑한 사람, 어떠한 것들을 잘 해석하는 사람에게 산을 옮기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붙였는데요. 그런 관용적인 표현이기도 합니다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믿음으로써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그러한 성전, 그러한 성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더 원어적으로 해석을 하자면 하나님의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다시 말씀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왜 이 자리에 모였지요? 우리가 감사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였는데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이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기도로 역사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진정 하나님께 간구하신다면, 정말 나에게 답이 필요합니다, 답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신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은 모든 것이 가능한 믿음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욕심이 가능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욕심이 다 이루어지는 그러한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그것으로 예배를 마치듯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뜻이 이 땅 가운데 펼쳐지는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하나님이 구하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오늘 구하게 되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기도입니다. 참된 기도의 회복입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사 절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기도는 한마디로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구하는 것. 근데 기도하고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더 쉽게 표현을 하자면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도에 있어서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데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yes가 있고 no가 있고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wait, 기다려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다리는 게 참으로 힘듭니다. 하나님, 얼른 이루어 주셔야죠. 하나님, 제가 이렇게 힘든데 얼른 해결해 주셔야죠. 하나님의 때는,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쩌면 하나님의 뜻보다, 하나님의 때보다 나의 때를, 나의 필요를 요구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설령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를 한다고 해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바꾸어 주십니다. 어떻게 바꾸어 주십니까? 내 필요보다 하나님의 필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개개인 가운데 발견케 하십니다. 그것은 어떠한 신비적인 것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말씀으로 너무나도 밝게 비춰주십니다.
우리가 갈급해야 할 때 우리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진정한 생수가 되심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생수가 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채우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땅 가운데 필요한 것이 있을 때에 그것을 하나님께서 단숨에 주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게 하시고 더욱 예수님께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까이 가게 하시는 그러한 놀라운 일을 어려운 중에 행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다 맡길 때에 가능합니다. 오늘 이 시간 기다리십시오. 그런데 그냥 기다리지 마시고 다 맡기고 기도, 기다리십시오. 하나님께 그렇게 다 맡기시고 아버지께 다 맡기시고 기다리시는 것이 오늘 우리의 기도의 자세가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랑, 더 명확하게는 용서의 회복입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무화과 나무 저주를 통해서 세 가지를 주십니다. 믿음, 기도, 사랑. 믿음, 기도, 사랑. 이것이 진정 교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믿음으로, 교회는 기도로, 교회는 사랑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교회는 말씀으로 그렇게 세워지는데요. 이 말씀은 반드시 믿음을 향하게 하고, 이 말씀은 반드시 우리를 바르게 기도하게 하고, 이 말씀은 반드시 우리의 삶을 예수님을 닮도록 변화시키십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이요, 그것이 바로 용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시간 우리 마음 가운데, 이 사회 가운데 가지고 있는 문제를 갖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무언가에 치열하게 분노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나 스스로 그것을 이를 갈, 갈며 미워하고 그렇게 용서하지 못하는 모습은 아닙니까? 그것을 해결하려면 우리는 믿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먼저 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반드시 용서, 사랑으로 회복의 자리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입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아멘. 최고의 율법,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의 모든 것이 이렇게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셨던 것들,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는 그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 믿음이 회복되고 기도가 회복이 되어지고 열매가, 용서가 회복이 되어져서 열매가 맺혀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그것을 위해서 더욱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더욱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